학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지만 삶에서는 꼭 필요한 지혜를 함께 배우는 독서학교 책추남 나비스쿨. 오늘의 추천 도서는 종교 이제는 깨달음이다. 오강남 성해영 대담집. 북성재 출판사. 절판되었으나 아, 곧 이번 연도에 아, 작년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 안 나왔고 금년에 김영사 출판사에서 다시 출간된다고 합니다. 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아, 책추남이 참 사랑하는 책입니다. 너무 고마운 책이고 어, 책추남이 두 분 수업 둘 다 들어봤었고 특히 이제 오강남 교수님 수업은 꽤 오래 들었었죠. 아, 참 정말 고마운 <laughs> 저에게는 분들이신데요. 이렇게 종교학자의 입장에서 쭉 정말로 뭐 세계의 종교들을 이렇게 두루 섭렵하게 되시잖아요. 그러면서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분들과 교류함 속에서 아, 정말 뭐라고 할까요? 전해주신 지혜들이 아, 진심으로 감사하죠. 오강남 교수님께서는 캐나다 리자이나 대학교 비교종교학 명예교수로 북미와 한국으로 가며 집필과 강연을 하고 있다. 서울대학교 종교학과 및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교에서 화엄, 법계 영가 사상에 관한 연구로 종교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동안 북미와 한국 여러 대학에서 객원교수, 북미 한인종교학회 회장, 미국 종교학회 한국 종교분과 공동의장을 역임했다. 뭐 책은 너무 많아서요, 여러분. <laughs> 오강남 교수님 저서 정말 많죠. 자, 그리고 성해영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외교학과 및 종교학과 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 라이스 대학교에서 플로티노스의 종교체험에 대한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았다. 현재 서울대학교 인문교육원 에이치케이 교수로 재직하고 있으며 주된 관심 분야는 종교심리학과 신비주의 비교 연구다. 특히 개인의 종교체험 전반에 관한 연구와 종교체험과 종교사상의 상호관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어, 역시 성해영 교수님도 저작들이 있으시니까요. 여러분, 어, 종교에 관심 있거나 영성에 관심 있는 분들은 두 분의 책을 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추천사들도 멋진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노래 한 자락 가슴에 내려앉듯이 생명, 그 유구한 삶의 환희가 읽는 이의 마음 들판에 퍼진다. 이 책은 당신 안에 당신을 만든 존재가 있다는 사실을 비교 종교학이라는 그림 조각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 어, 가수 김창완 씨의 추천사고요. 이 말 많고 수준 낮은 한국 종교계에 드디어 길을 밝혀주는 지혜의 서가 나왔다. 종교의 핵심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는 두 사람이 대담 형식으로 낸 책이다. 공전의 베스트셀러 예수는 없다의 저자인 오강남 교수와 한국 종교학계의 혜성처럼 떠오르는 성해영 교수가 쓴 이 책은 종교에 관한 모든 미혹을 한 방에 날려보낸다. 자, 이화여대 교수셨던 최준식 교수님이시죠.
이 책은 세계적으로 거의 유례가 없는 다종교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종교의 역할이 무엇이며 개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너무 쉽게 이야기로 풀었다. 종교에 붙어있는 다양한 껍질을 걷어내면 깨달음으로 통하는 길이 있다고 얘기하는 저자들은 독자들에게 표층 종교에 머무르는 아이 같은 태도에서 벗어나 심층으로 들어가 함께 영성을 키우기를 권한다. 깨달음이라는 다리를 통해 종교가 서로 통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새겨볼 수 있는 소중한 책이다. 아, 정정숙 천도교 중앙총부 교화관장님이시고요. 다종교 사회의 종교 간의 갈등, 교단 간의 알력과 투쟁 등 세속인들이 오히려 성직자들을 걱정하고 선도해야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이런 혼돈의 시대에 새로운 빛과 희망을 주는 심층 종교를 다룬 책이 나와 퍽 다행스럽다. 원숙한 원로 종교학자와 활력 넘치는 젊은 종교학자 간의 대담이 한 줄기 청량한 향을 피운 것처럼 맑고 향기롭다. 공유할 수 있는 진리 추구에 몰두하면서도 자기 신앙의 철저한 확신과 깨달음을 강조하는 심층 종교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에 깊은 공감을 갖게 된다. 진정한 심층 종교인은 활짝 열린 태도로 자기 변혁과 쇄신을 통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들도 함께 깨달음의 세계에 이르길 간절히 바라는 진취적인 분들이라 생각한다. 미산스님 상도선원에 계십니다. 아, 참 책추남도 이 책 읽고 나서 정말 종교에 관한 많은 방황들을 정말 많이 정리를 했죠. 아, 또 하나의 책으로는 이제 원복이라는 책이고요. 정말 이게 종교가 심층 종교와 표층 종교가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몰랐기 때문에 너무 많이 헤맸거든요. 대담을 시작하며 한국 종교가 왜 이러나? 최근 의식 있는 이들의 입에서 많이 나오는 소리다. 종교가 개인이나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횃불이나 등대의 역할을 한다고 믿어왔는데 현재 한국 사회에서 종교는 문제 해결보다는 오히려 문제 자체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다는 이야기다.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 한국에서 차라리 종교가 없으면 더 나은 사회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사람마저 생겨나고 종교가 없어질 수 있다면 차라리 나만이라도 종교를 버리겠다는 사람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 종교가 본래 이런 것인가? 아니다 하는 것이 이 책의 메시지다. 이 책에서 밝히려는 것은 종교라는 이름의 한 지붕 아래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가 공존하고 있다는 것. 표층 종교가 판을 치는 사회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런 표층 종교가 불러올 수 있는 부작용이 클 수밖에 없지만 그 표층 종교가 심층 종교로 심화되면 그런 부작용이 사라지고 그 대신 종교가 인간과 사회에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힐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이 책 본문에 자세히 나오지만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 하나만 들라고 하면 표층 종교가 주로 무조건적인 믿음을 강조하는 데 반해 심층 종교는 깨달음을 중요시한다는 것이다. 표층 종교는 잘 믿기만 하면 지금의 내가 이 세상에서도 잘 되고 죽어서도 어디 좋은 데로 가게 된다고 믿지만 심층 종교는 지금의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참나를 발견하고 그 참나가 결국은 내 속에 있는 신적 요소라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가르친다. 이처럼 깨달음을 통해서 내 속에 신적 요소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에 눈뜨라고 말하는 심층 종교에 접하게 되면 무엇보다 나 스스로가 의연하고 늠름한 자유인의 삶을 살 수 있고 또 내 이웃도 함께 신적 요소를 지니고 있다는 일체감에서 그들을 하늘 모시듯 하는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가지게 된다. 이것이 종교가 줄 수 있는 참된 은복이 아니겠는가. 이 책이 독자들에게 종교를 보는 또 하나의 시각을 가질 수 있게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그리하여 한국 종교 풍토가 표층에서 심층으로 심화되는 과정을 촉진시키는데 조그만 촉매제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것이 우리 둘의 바람이다. 이 책을 읽어주실 모든 독자들에게 미리 감사드리고 그들의 종교적 안녕을 기원한다. 여러분, 대담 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형태로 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비주의는 종교의 심층이다. 오강남 교수님 말씀 시작하시죠. 어, 사촌형 민영진 박사와 천구백육십 년대 초 대학 사 년을 같은 방에서 지냈는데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형의 책 중에 김안태 박사님이 쓰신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 책의 정확한 제목도 잊었습니다만 아무튼 그 책에서 신비주의적 요소가 없는 종교는 진정한 의미의 종교가 아니다라는 요지의 글을 읽었던 것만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김안태 박사님이 신비주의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점은 그 후 쓰신 다른 글에서 모든 종교 체험의 최고봉인 신비적 의식이라는 말에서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비주의, 즉 종교의 심층적 차원에 대한 이와 같은 기본 이해는 사실 제가 지금껏 종교학을 공부하면서 제 머리에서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캐나다에 가서 불교를 공부하면서 본격적으로 종교의 심층 차원인 신비주의에 깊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학위를 받고 리자니아 대학에서 가르치게 되었을 때는 세계 종교에서의 신비주의라는 과목을 개설하여 직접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요컨대 신비주의는 모든 종교 저층에 흐르는 가장 깊은 층, 즉 종교의 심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경험을 신비체험이라 주장할 수는 없지만 신비주의에 관한 책을 읽으면 이런 깊은 차원도 있구나 하는 지적 희열을 느끼기도 하고 신비주의자들이 쓴 글을 읽으면 정말로 가슴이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자, 성해영 교수님, 저의 경우는 저의 개인적인 체험이 종교학을 시작하게 만드는 계기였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사기 싫어서 남들에게는 잘하지 않는 얘기입니다만 대담의 성격상 하지 않기가 힘드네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업 시간이었는데요. 멍한 상태로 창밖을 내다보다가 뜻하지 않게 특별한 체험을 했습니다. 늦은 오후 무렵 해가 지면서 운동장 건너편에 서 있던 건물의 하얀 벽이 붉은 빛으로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는데요. 이 붉은 빛에 매혹되어 방심 상태로 쳐다보고 있다가 불현듯 초월적 실재와 하나가 되는 그런 종류의 체험을 했습니다. 지극한 기쁨과 더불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통찰을 얻게 되었죠. 그런데 그런 체험에 대한 이야기는 그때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서 한편으로는 기쁨에 찬 그 체험이 두렵기까지 했습니다. 그로부터 한참이 지나 제가 서른 살이 될 때까지도 제 경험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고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도 전혀 믿기지 않았고 지금도 여전히 믿기 힘들지만 그 체험을 통해 직관적으로 알게 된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진짜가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종류의 앎이란 지금 돌이켜보아도 고등학교 일 학년이 생각해내기에는 참으로 터무니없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냥 제가 이름 간단히만 이제 호칭 드릴게요. 오강남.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 현실 세계가 가짜는 아니지만 진짜 진짜는 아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영어로 말하면 It's not the whole sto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나 할까? 성해영. 예. 하여튼 그 체험은 그 이후로 남에게 말할 수 없는 혼자만의 비밀이 되었습니다. 그 후 핀란드에 장기 출장 갔을 때 서점에 자주 들렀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접하게 된 책을 통해 신비주의의 신비체험이라는 것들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죠. 성 박사가 핀란드에서 본 책이 바로 티머시 프리크와 피터 갠디의 공저 The Complete Guide to World Mysticism인데 저도 제 강의에서 학생들에게 읽고 리포트를 쓰라고 한 책이지요. 칼라 도판도 많이 들어있는 책이었는데 여러 종교의 신비주의 전통을 쉽게 풀어놓은 책이라 초심자인 제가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회심체험, 어떤 동기에 의하여 사람의 정신적 변화를 일으켜 다른 정신세계의 상태로 변하는 것, 일반적으로는 기독교의 입신을 말한다. 이 회심체험이라고나 할까요? 그 책을 읽고 며칠 동안 눈물이 줄줄 흐르고 심신이 말끔하게 씻기는 체험을 했습니다. 이 경험을 계기로 귀국한 이후에도 신비주의에 관한 내용들을 혼자서 열심히 찾아 공부하게 되었죠. 완전히 뭐 행시 전국 수석하신 엘리트 공무원이셨는데요. 이 책을 만나신 이후로 아예 그냥 <laughs> 진로를 완전 바꿔버리신 거죠. 서울대 종교학과 이제 석사로 다시 들어가신 거니까. 한마디 덧붙이면 그 책을 쓴 사람들이 예수는 신하다라의 저자들입니다. 저자들은 예수가 그 당시 지중해 지역에 성행하던 신비종교에서 가르치던 오시리스, 디오니소스, 미트라스 등의 이름을 가진 신의 유대교적 버전이었다는 입장에서 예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저 역시 종교학 공부를 하면서 특히 불교를 공부하면서 참선도 해보고 퀘이커 모임에 참석해보기도 했습니다. 퀘이커 모임에서는 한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명상만 합니다. 퀘이커 모임에서 이런 침묵 예배에 참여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육체가 사라지는 듯한 상태를 체험하곤 하지요. 마치 사지가 없어지고 정신만 있는 것 같은 느낌, 말할 수 없는 깊음에 빠져든다고 할까, 영혼이 영롱하게 맑아짐을 느낀다고 할까, 그런 거죠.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는 이런 생활에 올인할 수 없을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그야말로 처자식이 있는 몸이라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깨달음을 포기하고 마음을 비웠기에 그 때문에 혹시 깨달음이 정말로 오지 않을까 하는 엉뚱한 생각도 해보았죠. 네, 여러분 두 분 특징이 굉장히 유머가 많으신데요. 오강남 교수님은 제가 결혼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더니 아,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냥 여자에게는 작은 일, 남자는 큰 일만 결정하면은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여쭸죠. 그럼 교수님, 큰 일은 뭐고 작은 일은 뭔가요? 그랬더니 <laughs> 오강남 교수님께서 작은 일은 집 마련, 그 다음에 학군 이동, <laughs> 그리고 차 사기, 뭐 이런 사소하고 작은 일은 여성에게 맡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쭸죠. 그럼 큰 일은 어떤 건가요? 그랬더니 핵무기 확산 방지, 돌고래 보호, 뭐 이런 걸로 <laughs> 이런 결정은 남편이 하고 이제 부인은 그런 사소한 결정을 하면은 가정이 평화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 네. <laughs> 그 얘기 듣고 아, 네. 제가 지금 아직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때 조언을 들었던 게 맞았나. <laughs> 제가 유머가 굉장히 많으시죠. 심층 종교로 가는 길. 진정한 종교를 찾아서. 자, 오강남. 종교가 무엇인가에 대해 말하라고 하시니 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종교학 개론 수업에서 하는 것처럼 얘기해야겠네요. 종교에 대한 정의는 수백 가지지만 종교에 대한 정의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은 루돌프 오토와 폴 틸리히의 정의입니다. 오토는 종교를 한마디로 엄청나며 동시에 매혹적인 신비의 체험이라고 말합니다. 무서움, 경외심, 압도적인 것, 타자성, 매혹적인 것과 같은 특성들이 통합되어 있는 엄청난 실제 앞에서 우리 인간이 겸허하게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것이라는 뜻이지요. 폴 틸리히의 경우 종교를 궁극적 관심이라고 했어요. 무엇이든지 궁극적인 것으로 여기는 것이 종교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요. 인간에게는 돈, 명예, 성, 시간 지키는 것, 건강 등과 같은 것도 그럴 수 있고 공산주의, 사회주의와 같은 이데올로기나 신념체계와 같은 것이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겨지는 경우도 있을 터인데 이런 것들도 종교라 부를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구별하면 명예, 약속 등은 준준 궁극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고 여러 가지 이데올로기는 준궁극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죽음, 삶, 신과 같은 가장 궁극적이며 실제적인 것에 대한 궁극 관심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종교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오토와 틸리히의 정의가 가장 넓게 받아들여지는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두 정의 모두 지적인 작업에서 생겨난 교리와 같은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종교란 지, 정, 의를 다 합한 전인간의 체험과 관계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성해영, 한편 요아힘 바흐라는 종교학자는 비교종교학이라는 책에서 종교를 네 가지 차원, 즉 체험적 차원, 교리적 차원, 제도적 차원, 사회적 차원에서 접근하기도 합니다. 바흐는 이런 식으로 현실 생활에서 발견되는 종교의 다양한 차원을 강조했죠. 자, 메타인지가 필요하죠. 또 윌리엄 제임스 같은 학자는 바흐와는 조금 다르게 물질적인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의 관계가 종교의 핵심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종교의 불가결하다는 것이지요. 제임스의 종교 정의에 입각하면 우리가 공산주의, 유물론, 실증적 세계관 등에 아무리 헌신한다고 할지라도 그러한 사고체계가 곧 종교라고 보긴 힘들겠지요. 한편으로 종교와 관련해서 요즘 새롭게 등장한 무신론과 근본주의를 언급해야 할 것 같은데요. 최근에 과학적 합리주의에 충실한 사람들은 종교가 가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 무엇이라는 주장을 더욱 강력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종교가 인간들의 삶을 훼손하고 평화적인 공존마저 가로막는 주된 원인이라고까지 주장하지요. 그런데 이 입장의 반대편에는 문자 그대로의 믿음만을 강조하는 근본주의적 종교가 있습니다. 현대의 여러 가지 사회 문제는 종교가 약화되어서 발생한 것들이니 종교적 교리에 충실함으로써 그 문제들을 돌파하자는 입장이죠. 이렇게 본다면 현대적 무신론과 근본주의적 종교는 정반대가 되는 세계관이죠. 너무 빨리 말씀드려 김새는 기분이 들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오강남 선생님이나 저는 이런 식의 과학적이며 세속적인 세계관을 그저 반대하는 종교보다는 인간의 영성, 나아가 인간성의 근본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시대적 갈등과 불화를 넘어서는 통합적 종교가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세속적인 세계관과 종교적 세계관, 나아가 종교적 세계관들 사이에 긴장과 갈등을 건설적으로 통합하는 데에는 무엇보다 종교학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강남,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무신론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금 전에 말한 폴 틸리히처럼 종교를 궁극관심이라는 차원에서 접근하면 모두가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겠죠. 오히려 문제를 기존 종교의 종교적 세계관을 그대로 수용하는가, 아니면 나 나름대로 새로운 궁극관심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더 타당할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종교를 가지고 있는가의 여부보다는 어떤 종류의 종교를 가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겠지요. 실제로 내가 종교를 가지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것 역시 일종의 종교적인 결단일 수 있습니다. 틸리히식으로 정의할 때 우리 모두 불가피하게 종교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결국 앞서 설명한 대로 유사종교인가, 준종교인가, 진정으로 궁극적인 것에 관심을 두는 진정한 의미의 종교인가 하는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종교를 논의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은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궁극적으로 체험이라는 점입니다. 앞에서 성 박사가 요하은 바흐의 종교의 네 가지 차원을 이야기했죠. 제가 좀 더 부연하자면 바흐 같은 종교학자는 종교를 이야기할 때 종교적 체험을 중심에 둡니다. 바흐가 말하는 종교적 체험의 특성 네 가지는 첫째, 그것이 궁극적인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에 대한 체험이라는 것. 둘째, 그것이 지정의를 포함하는 인간의 전 존재와 관련된 체험이라는 것. 셋째, 인간의 다른 어떤 체험보다도 강력하고 포괄적이고 역동적 체험이라는 것. 넷째, 행동을 불러오는 체험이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심층 종교 역시 종교 체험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체험이다. 성해영. 체험 얘기가 나왔으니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윌리엄 제임스인데요. 특히나 제임스는 신비체험의 네 가지 특징을 제시한 걸로 유명합니다. 제임스가 지적한 신비체험의 네 가지 특성은 첫째, 불가 형언성, 곧 말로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이고, 둘째는 앎의 특성입니다. 이 주장을 조금 더 쉽게 풀이하자면요. 바나나 맛에 대한 앎처럼 신비체험은 궁극적 실제에 대한 체험적인 앎을 준다는 거죠. 세 번째 특성은 수동성입니다. 신비체험이란 본인이 의도한다고 해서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것이라는 점을 의미합니다. 이른바 자력신앙이라고 불리는 불교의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쉽지만 불교 교리에 따르더라도 궁극적 깨달음은 개인의 의도나 의지를 완전하게 비운 방심의 상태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이 점에서 줄탁동시처럼 병아리가 껍질을 벗고 나올 때도 어미닭이 밖에서 쪼아주어야 한다는 말과 같이 그저 개인의 자의적인 의지만으로는 불가능할 겁니다. 특히 모든 사람들이 현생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불교가 인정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불교의 깨달음 체험에도 수동적인 측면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일시성입니다. 즉 변형된 인간 의식 상태의 하나인 신비적 합일은 일시적인 상태이지 끝없이 계속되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오강남. 결국 종교 체험의 하나인 신비 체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동양에서 말하는 깨침의 체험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모든 인간은 이런 개인적이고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옛 상태에서 탈피해 더 깊은 차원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또 궁극적인 실제를 접해본 사람만이 진정으로 해방되어 참자유를 누리는 새 사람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 점에서 신비체험은 인식의 변혁을 의미하는 메타노이아, 즉 우리의 전 존재를 뒤흔들고 뒤바꾸는 체험입니다.
루돌프 오토가 말한 정말 떨리면서도 끌릴 수밖에 없는 신비를 직접 체험하는 것이겠죠. 거듭 얘기합니다만 이 세상 모든 것의 바탕이 되는 근본 실제인 궁극적 실제를 내면 깊은 곳에서 직접 체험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결코 그 이전과 같을 수는 없겠지요. 내 얘기는 다만 종교의 핵심이란 다름 아닌 궁극 실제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자각과 변화의 체험 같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피력하는 겁니다. 제임스의 신비체험 정의와 관련해 몇 가지 더 덧붙이고 싶습니다. 우선 일시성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스칼과 같은 사람은 자신의 체험이 일어났던 정확한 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스칼은 자신이 체험한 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느님이지 신학자, 과학자들의 하느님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죽고 난 후 외투 속에서 발견된 쪽지에서 그가 남긴 신비체험의 기록을 보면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기쁨의 눈물, 아멘 이라는 식으로 감격에 겨운 증언을 남기고 있죠. 그 점에서 파스칼은 대표적인 신비주의자입니다. 그리고 제임스의 불가형언성을 보다 쉽게 표현하자면 신비체험의 내용을 인간의 언어로 온전하게 나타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절대적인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 도덕경 첫 장 첫 절에 나오는 그 유명한 구절, 도가도 비상도, 곧 무엇이라 규정될 수 있는 도는 절대적인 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특성은 동서양이 모두 강조하는 것이기에 수동성은 인간인 우리가 수도를 한다, 수행을 한다 하면서 신비체험에 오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왔을 경우 그것이 너무나 엄청난 것이기에 도저히 우리의 노력에 의한 것이라고 여겨지지 않고 그저 주어진 것이라 생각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이제 불가지론자가 됐었던 너무 유명한 의식혁명의 저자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도 이 신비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본인이 직접 경험했던 신비체험. 앎의 특성은 불교의 정과 해에서 해를 뜻하는 것으로 깨달음을 통해 무언가를 알게 되는 것을 말하고, 일시성은 아까 논의된 대로 이 체험이 잠시의 일이라는 겁니다. 성해영, 오강남 선생님 말씀은 결국 종교라는 게 깨달음이라는 체험과 분리될 수 없고, 나아가 신비주의라는 개념은 이런 깨달음을 가져다주는 궁극적 실제와 합일 체험, 다른 말로 신비적 합일에 기반한다고 요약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깨달음 체험에 뿌리를 둔 종교를 지칭하는 보다 간결한 표현이 바로 심층 종교겠죠. 자, 이 책에서 몇 번 소개를 드렸는데 그 앞쪽에서 소개를 드리지 않았던 내용을 좀 더 소개를 드렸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종교를 보는 새로운 시각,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는 또 제가 링크로 같이 최종 화면에서 같이 연결해서 들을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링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비님들 오늘 내용을 들으면서 어떤 마음의 울림이나 깨달음, 통찰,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심층 종교와 표층 종교를 알고 나서 제 마음이 얼마나 자유해졌는지요. 왜 그렇게 제가 그렇게 어, 분명히 예수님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숨이 막혔는지 아, 이 책을 보고 정말 많은 부분들이 해소가 됐었거든요. 책추남처럼 고민하던 분들에게 정말 단비와 같은 좋은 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책추남 나비스쿨은 손안의 책 한 권이 일으키는 나비 효과를 믿습니다. 애벌레가 나비로 날아오르는 책추남 나비스쿨 설립을 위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댓글과 슈퍼땡스로 함께해 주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될 만한 분들 계시면 이 영상 선물로 함께 공유해 주세요. 그럼 그 세 분이 다음 세 분에게, 다음 세 분에게 그렇게 선물로 공유해 나갈 때 더 많은 애벌레들이 더 많은 나비로 날아올라 이 세상의 아름다운 꽃들로 만발하는 책추남 나비스쿨의 비전을 함께 현실화해가는 첫걸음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운이 좋아지고 나누면 나눌수록 행복해지는 책추남 티비. 오늘도 애벌레에서 나비로 비상하는 여러분의 날갯짓이 그 누군가에게는 멋진 행운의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비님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몰려오고 있답니다.